자, 수능 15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. 세 학생 A, B, C를 포함한 6명의 학생이 있대. 그러면 A, B, C 이렇게 있고 나머지 세 사람을 D, E, F라고 해볼게. 이 6명을 여기 원탁 둘레에 일정한 간격으로 앉히는 거야. 근데 가조건 보면 A와 B는 이웃한데, 그러면 A를 고정시켜 놓고 생각을 해보자. 자, B는 A 옆에 앉아야 되거든? 그럼 여기 앉을 수도 있지만 여기 앉을 수도 있는 거지. 그래서 B가 앉게 되는 가지수는 두 가지야. 자, 2를 쓰는 순간 B가 이렇게 선택이 된 거지. 이렇게 A와 이웃하게 앉았네. 그리고 나 조건을 한번 봐볼게. B와 C는 이웃하지 않는데, 그러면 C는 여기 오면 안 되지. 여기 오면 절대 안 돼. B와 이웃하게 되는 거니까. 그러면 C가 올 수 있는 자리는 여기, 여기, 여기 세 가지가 되겠다. 그래서 C가 선택되는 가지수는 세 가지야. 이렇게 3을 쓰는 순간 C도 이렇게 선택이 된 거지. 그러면 이제 나머지 D, F를 빈자리에 나열만 하면 돼. 더 이상 원순열이 아니지? A, B, C는 고정돼 있으니까. 그래서 D, F를 나열하는 가지수는 3팩토리얼이야. 그래서 얘네를 계산하면 6 곱하기 6이 되니까 36이 되겠네. 그래서 정답은 3번이야. 이해되지?